이 사람 때문에 많은 사람이 시작했네요.
안녕하세요. 네. 저는 주님을 믿고 사랑하지만 그래도 제 생활의 부분이나 감정적인 불안이 항상 한 몸처럼 따라왔습니다. 그래서 가끔 내가 주님을 제대로 믿고 있는 것인지에 대한 의문도 생겨나곤 했습니다. 확신의 삶을 하는 중 제 한 구석에 있던 어두운 공간에 빗줄기가 들어오는 게 느껴졌고 저는 기도의 확신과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. 그동안 주님께 모든 걸 맡기는 기쁨과 평안, 행복을 느끼지 못하였지만 지금은 그 기쁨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고 앞으로 제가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동안 이루 말할 수 없는 감동과 든든함을 느꼈습니다. 말로 표현이 잘 안 되는 감정이었습니다. 생각해보면 주님께서는 저의 삶에 항상 나타나 주셨고 보여주셨지만 저는 그 뒤에 있는 제 자신을 먼저 앞세웠던 것 같습니다. 이제 저는 입으로 주님을 고백하고 기도와 말씀을 한 몸처럼 여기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였습니다. 항상 저와 남편, 가정을 앞으로 나아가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영원한 믿음의 동역자이신 목사님과 사모님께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